테니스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HIT UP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공의 구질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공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공의 특성은 탑스핀 공이 걸려있는 탑스핀 공과 슬라이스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탑스핀을 배워보겠습니다. 탑스핀은 공을 아래에서 위로 감아치기 때문에 공이 회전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공이 루프를 그리면서 바운드가 된 후에 갑작스럽게 튀어 올라가게 됩니다. 이 공은 테니스 라켓에 공이 맞으면 많이 튕기게 돼 있습니다. 우리 설재민 선수는 탑스핀 볼을 어떻게 대응하나요?
네, 탑스핀 볼은 바운드가 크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은 한 박자 빨리 치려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탑스핀 볼을 치려면 한 박자 빨리 치거나 조금 더 그립에 힘을 더 강하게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테니스 게임에서 테니스 공의 구질을 탑스핀, 슬라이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탑스핀은 라켓면이 아래에서 위로 강하게 긁어 올리면서 드라이브 공 구질에서 좀 더 강하게 스핀이 걸려 바운드 후 크게 달아나는 성질이 있습니다. 슬라이스는 라켓면이 위에서 아래로 깎아쳐서 바운드 후 급격한 언더스핀이 되어 낮게 깔리는 성질이 있습니다. 공의 특성을 정확하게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레벨업이 될 수 없습니다. 공의 특성을 파악하고 본인 라켓에 맞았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은 드라이브, 탑스핀 공의 특성입니다. 드라이브, 탑스핀은 공이 바운드 된 후 급격하게 더 가속이 붙고 위로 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라켓에 임팩트 되었을 때 더 많이 튕겨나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런 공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라켓 그립을 꽉 쥐어야 합니다. 탑스핀 공을 보면 바운드 후 급격한 튀어오름과 벽에 맞고 위로 솟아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라켓면에 맞으면 강한 마찰력이 생기고 손목이 뒤로 젖혀질 만큼 충격을 주며 위로 급격하게 튕겨 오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인 라켓에 임팩트 되었을 때 느슨한 라켓줄 텐션의 경우는 테니스 코트 라인 밖으로 마구 날아갑니다. 그래서 탑스핀 스타일의 선수 그리고 탑스핀 스타일을 상대하는 선수는 라켓줄 텐션이 항상 강한 편입니다. 상대의 탑스핀 구질의 샷은 힘으로 눌러줘야 하므로 단단한 하체의 받침과 상체의 원활한 회전을 이용하여 임팩트 때에 위에서 아래로 누르듯이 샷을 쳐야 합니다. 드라이브 탑스핀은 공이 바운드 된 후 급격하게 더 가속이 붙고 위로 튀는 경향이 있으며 그래서 바운드 후 본인의 키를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운드 된 후 공이 너무 높게 튀기 전에 라이징 볼을 가슴 높이에서 쳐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드라이브 탑스핀은 공이 바운드 된 후 급격하게 더 가속이 붙고 위로 튀는 경향이 강해 힘으로 누르지 못하면 아웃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윙 스피드를 평소보다 3배 이상은 빠르게 돌려줘야 합니다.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할수록 공의 스핀량이 많아져 더욱 안전하게 샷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HIT UP 포인트! 테니스 게임에서 테니스 공의 구질을 탑스핀, 슬라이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탑스핀 공의 특성. 드라이브 탑스핀은 공이 바운드된 후 급격하게 더 가속이 붙고 위로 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라켓에 임팩트 되었을 때 더 많이 튕겨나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드라이브 탑스핀 공을 잘 받아치는 방법 하나. 상대의 탑스핀 구질의 샷은 힘으로 눌러줘야 하므로 단단한 하체의 받침과 상체의 원활한 회전을 이용해 임팩트 때 위에서 아래로 누르듯이 샷을 쳐야 합니다. 드라이브 탑스핀 공을 잘 받아치는 방법 둘. 드라이브 탑스핀은 공은 바운드 된 후 본인의 키를 넘기는 경우도 있어 공이 너무 높게 튀기 전에 가슴 높이에서 라이징 공을 쳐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탑스핀 공을 잘 받아치는 방법 셋. 드라이브 탑스핀 공은 힘으로 누르지 못하면 아웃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윙 스피드를 평소보다 3배 이상은 빠르게 돌려줘야 합니다. 자, 이제는 탑스핀 공의 구질을 모두 이해했으니까 한 게임 하러 가볼까요? Let's go! 네, 공의 특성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HIT UP!